네, 시선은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아래쪽 부탁드리고요. 이희준 씨는 진짜 모든 작품에서 선 굵은 연기를 보여주고 계시죠. 정면 위쪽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관객들을 받들겠다는 박희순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선 왼쪽부터 부탁드립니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본인께서는 시나리오가 바뀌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지만 누구 한 명 정말 박희순 씨 연기에 대한 이견이 없습니다. 잠시 후에 모셔보도록 하고요. 우리 김태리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태리 씨는 정말 그야말로 풋풋한 팔칠학번 새내기 같은 모습인데요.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정에 깊이 있는 연기를 보여주는 배우죠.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자, 아무래도 천구백팔십칠을 보면서 위쪽 봐주시고요. 연희가 올 때 많이 따라오게 될 것 같아요. 예. 잠시 후에 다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태리 씨. 자, 이번에는 교도관으로 돌아왔습니다. 유해진 씨 모십니다. 왼쪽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도 좀 봐주시죠. 유해진 씨는 진짜 우리를 표현해 주시는 분 같아요. 예, 정말. 예, 정면 위쪽을 봐주시고요. 잠시 후에 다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정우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정우 씨, 이번 겨울에 하정우 씨를 많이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예, 시선 왼쪽부터 정면 봐주시고요. 네, 자연스럽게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매 역할마다 정말 입체감 있는 연기를 보여주시는 하정우 씨죠. 정면 아래쪽 좀 봐주시고요. 네, 정면 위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잠시 후요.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분, 네, 이번에 또 얼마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여줄까요? 김윤석 씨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정말 무게감 있는 연기로 관객들에게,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배우죠. 정면 위쪽도 좀 봐주시고요. 네. 자, 김윤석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배우분들 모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선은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아래쪽 부탁드리고요. 이준 씨는 진짜 모든 작품에서 선 굵은 연기를 보여주고 계시죠. 정면 위쪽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관객들을 받들겠다는 박희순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선 왼쪽부터 부탁드립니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본인께서는 시나리오가 바뀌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지만 누구 한 명 정말 박희순 씨 연기에 대한 이견의 고... 네, 시선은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아래쪽 부탁드리고요. 이준 씨는 진짜 모든 작품에서 선 굵은 연기를 보여주고 계시죠. 정면 위쪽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관객들을 받들겠다는 박희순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선 왼쪽부터 부탁드립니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본인께서는 시나리오가 바뀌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지만 누구 한 명 정말 박희순 씨 연기에 대한 이견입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네.